이슬람 세계 형성과 발전 시작하겠습니다. 팔 다시 이 단원보다는 팔 다시 삼 단원의 시험에 나오는 게 훨씬 많아. 제일 먼저 이슬람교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발전하게 되었는가를 출발을 할 텐데 일 번 아라비아 반도의 변화를요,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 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여기가 바로 아라비아 반도, 약간 찌그러진 네모처럼 생겼고 여기가 오늘날의 어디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하는 나라 이름 들어봤지, 그치? 사우디아라비아가 위치하고 있는 거기가 바로 아라비아 반도야. 자, 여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때는 바야흐로 육 세기 무렵이었어요. 자, 그 당시에 이쪽에 선생님이 그리다만 이쪽이 지중해. 그래서 이 지중해 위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무슨 나라가 있었냐 하면은 유럽의 비잔티움 제국, 다른 말로 동로마 제국이 위치를 하고 있었고, 아라비아 반도를 기준으로 해서 북동쪽, 요쪽 지역에 뭐가 있었냐 하면은 당시 아라비아 지역, 서아시아 지역에서 잘 나가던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있었어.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우리가 칠 단원에서 배웠던 나라야. 물론 비잔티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배웠었죠. 그쵸? 자, 요렇게 위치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사실 아라비아 반도 지역에 살아가고 있는 상인들이요, 얘네 둘이 사이가 좋을 때만 해도 무역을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 그러니까 두 나라 사이를 그냥 육지를 통해 가지고 왕래를 하면서 무역을 했었다라는 거지. 그런데 얘도 힘이 강해지고 비잔티움 제국이 힘이 강해지면서 얘네 둘이 사이가 나빠집니다. 자꾸 전쟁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둘 사이에 전쟁이 나니까 더 이상 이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을 하는 게 되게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상인들이 어떻게 하느냐. 야, 요쪽으로 이제 다닐 수가 없네. 뭔가 무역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되겠다 해서 아라비아 반도를 돌아서 비잔티움 제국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무역로를 개척을 하기 시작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상인들이 많이 다니게 되고 요 라인에 있는 도시들이 굉장히 무역의 중심지로서 번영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에 선생님이 지금 표시해 놓은 이 지역이 바로 어디냐 들어왔을 거야. 메카라고 하는 도시 밑에 있는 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이 도시가 메디나라고 하는 도시예요. 새로운 무역로의 중심에 위치하면서 얘네들이 굉장히 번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도시가 발달을 하고 무역을 해가지고 굉장히 부자가 된 사람들이 생겼지만 모두가 그렇게 된 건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번성하면서 일부 귀족이라든지 일부 상인들은 엄청나게 부자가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무역의 이득을 보지 못하고 더욱 가난해지고 그러면서 빈부격차가 생겨. 빈부격차가 생기니까 사회 계층 간의 갈등이 심해지기 시작하지. 그러면서 번영과 동시에 혼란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사회적 갈등이 그렇게 해서 등장을 한 거야. 그러면 괄호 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이렇게 아, 귀족과 일반 평민들 사이의 어떤 빈부격차, 그로 인한 사회적 갈등과 혼란, 이런 상황에서 무슨 종교가 만들어지느냐? 칠 세기가 되었을 때 이슬람교라는 종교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자, 이슬람교는 누가 만들었느냐? 무함마드라고 하는 상인이 만들었어요. 무함마드는 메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상업활동을 하던 유명한 상인이었습니다. 그가 어, 내가 신의 계시를 받았다 하면서 종교를 만들었는데 그게 이슬람교였어요. 자, 그렇다면 핵심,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슬람교의 핵심은 무엇이냐? 일단 첫 번째, 세상의 신은 오직 딱 하나, only one. 그 신의 이름이 뭐야? 알라신이야. 알라신만 유일한 신이다. 알라신은 위대하다. 알라를 숭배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라신이 그랬는데 이 세상 모든 인간은 평등하대요. 인간 평등을 주장했어요. 그 다음에 무함마드가 알라신이 자신에게 계시를 내린 것을 담아가지고 경전, 이슬람교의 경전을 편찬을 하죠. 그 경전의 이름이 쿠란이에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슬람교를 만들었다 이거지. 그러면 이슬람교는 어떻게 되느냐? 가장 핵심이 뭐 인간평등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하층민들이라든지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들은 이슬람교를 환영을 했지만 돈도 많고 권력도 가지고 있고 명예를 가지고 있는 귀족들은 이슬람교를 환영할 리가 없잖아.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굉장히 이슬람교를 귀족들이 탄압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무함마드가 이제 종교를 만든 지 얼마 안 됐어. 아직 힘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귀족들의 탄압을 이겨내기가 힘든 거야. 귀족들의 박해를 피하다 못해가지고 결국 어떻게 하느냐. 도망을 갑니다. 메카에서 탄압을 피해서 메디라로 도망을 가요. 메디나로 도망을 가요. 잘 들어야 돼. 현재 이슬람교에서는 이 메카에서 무함마드가 메디나로 이동을 한 것은 아, 신이 우리에게 고통을 준 것이다. 뭔가 계시였다 해가지고 굉장히 성스러운 이동, 성스러운 도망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탄압을 피해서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동한 그 자체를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헤지라 라고 부르고요. 시험에 잘 나와. 이걸 헤지라라고 부르고 이슬람 달력에서는 이 도망을 갔던 그 해 헤지라를 이슬람 달력의 기준이 되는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게 육백이십이 년인데요. 이슬람 일 년이 되는 거예요. 아무튼 도망을 갔어, 메디나로. 그러면 그 이후에 무함마드와 이슬람교는 어떻게 되느냐? 옆으로 오세요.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세력을 확장하기 시작하죠. 엄청나게 파워를 키워서 다시 원래의 지역 메카로 돌아와서 메카 전체를 정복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아라비아 반도 전체를 대부분 통일을 하면서 이슬람교를 바탕으로 한 최초의 국가, 이슬람 제국을 건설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육백삼십 년의 일이었어요. 그러면 이슬람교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만든 이슬람 제국의 지배자는 누가 되겠어? 당연히 이슬람교를 만든 무함마드가 되겠지.